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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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국경이 열렸기 때문에 눈 감아주고 보내주는 이런 일이 벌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는 지금 오월달 시간을 준비를 했겠습니까? 네, 그만큼 대한민국으로 찾아오는 길은 여러분 정말 죽음을 각오하고 떠나야 되는 길이라는 거, 오늘 우리가 이 낙엽이 물들어가는 걸 감상하면서 산다는 게 얼마나 우리들이 감사한 사람들인지, 이 땅에서 한번 살아보겠다고 저 사람들은 저렇게 목숨 걸고 어, 어, 예, 이런 모습을 보면서 대한민국은 참, 참 좋은 나라구나. 정말 이 자부심을 부정하지 않는 예, 그런 국민으로 살아서 예, 목숨 걸고 오는 탈북민들을 열렬히 예, 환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사고뭉치님, 네, 몇 킬로 안에 어디서부터 해가 지는지 어떻게 가야 되는지 모든 걸 진짜 응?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그, 어, 우리 정명호님 그렇네요. 예. 어, 북위 삼십팔 도 사십 도 인근 한류, 한류와 난류가 어, 더운 물과 그런 예, 따뜻한 물이 만나는 적용수 계속 가긴 갔는데 어쨌든 응? 돌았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리월 월언니 정말 민초들에게는 따뜻한 밥 한 끼, 밥 한 끼가 국가이고 왕이고 인이고
수많은 북한인 가족들이 오지를 않았던 게 뭐냐면은 뭡니까? 가다가 잡힐지도 모르는데 괜히 떠났다가 어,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그 돈이면 달달이 조금씩 보내줘라. 우리는 그 돈이면 여기서 줘가지고 그 숱한 돈을 어느 놈을 믿고 줬다가 날리면 어쩌니. 그리고 가다가 잡힐지도 모르는데 그냥 우리한테 그 돈을 달달이 조금씩 줘라. 우리 여기서 굶지 않고 살아.
벼르고 벼렸을 겁니다. 이제 코로나가 그치고 문이 열려서 딸내미한테 소식이 오면은 나는 가겠다고 할 거다. 나는 여기 더는 안 있겠다. 왜? 여기 희망이 없다. 이제는 더 있어봐야 어? 나라가 뭐 장마당 뭐, 뭐 이것 때문에 못하게 하고 뭐 국경 막아놓고 이러면 이건 모든 게 다 끊어지니까 이거는 그 희망이 그 희망이 가망이 없으니까 안 있을 거다. 그런 사람들이 아마 이 탈북민 가족들이 이 송금으로 살아갔던 그 북한 가족들이 그런 후회를 많이 했을 겁니다. 아마 그런 사람들이 이제 국경이 열리면서 지금 예, 자기 가족들한테 에스오에스를 할 겁니다. 예, 나가겠으니까 도와달라. 국경으로 해서 어떻게 좀 빠지는 길 도와달라. 이런 에스오에스를 지금부터 이제 많이 할 겁니다. 그래서 지난 삼 년 동안 문을 닫혔던 이 북한이 이제부터 그동안에 숨죽이고 참고 기다리고 있었던 수많은 이 탈북하려고 마음먹었던 이런 사람들이 이제부터 비밀리에 준비를 할 겁니다. 배를 가지고 갈 사람들은 배 공부하고 배를 뭐 구입하고 뭐, 뭐 하는데 이러죠.
뭘 가져야 되고 뭐 이런
김정은은 뭘 가지고 하겠습니까? 뭘 가지고 흔들어 놓겠습니까? 이 한미관계나 국제사회를, 이 대한민국을 뭘 가지고 어? 흔들어 놓을 거예요? 흔들어 놓을 게 없어요. 이제는 김정은이. 응?
뭘 하겠는가 말이죠.
핵도 포기 안 한다. 뭘?
뭘 저는
응? 그, 그, 그냥 푸틴이란 저런 전쟁 광신자들끼리 붙어가지고, 응? 나눠먹고 그냥 자기 체제 그냥 겨우겨우 유지하는 데만 이 가고 있겠죠. 북한의 주민들은 저는 볼장 다 봤기 때문에 희망이 없어요. 희망이. 그래서 국경이 열리기를 기다렸던 수많은 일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지금 온 거죠, 이제 북한이. 예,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그 이제 대한민국 정부가 지금 탈북민들 어, 오는 거를 지금 예, 이제 돌려보내고 이런 건 안 하기 때문에 이미 이것도 이제는 북한 땅에 다 전달이 돼서 이제는 미타미타 준비 못하고 결심 못 내리고 있던 북한 주민들한테는 박수가 희망이 날게 된 것 같다.
하루 남았다는 겁니다.
예, 그럴 거죠. 예, 그래서 우리도 저는 우리 사회도 어, 심심치 않게 이제 앞으로 이제 이런 뉴스를 우리가 접하게 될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 사회도 준비하고 대한민국도 어, 이런 탈북민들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어, 미리미리 예견하고 모든 거를 그쪽으로 이제 간첩들이 또 모, 모르잖아요.
혹시라도
들어올지도 모르니까 이런 에, 들락날락하는 저기 그런 에, 일이 이제 빈번해질수록 그 짬에 이제 에, 그래도 대한민국 땅에 또 나쁜 놈이 들어오면 안 되니까 예, 그러니까 예, 각성이 되고 어, 이번에도 그 우리 우리 국민들 얼마나 똑똑합니까? 막 젓가락 신고를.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한의 어린이들의 인권과 그들이 받고 있는 잘못된 교육권에 대한 목소리를 내는 그런 챌린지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우리의 작은 목소리와 작은 행동이 전 세계 많은 사람들과 대한민국 국민들이 북한 아동들의 인권에 관심을 가지고 또 북한 주민들의 인권이 훨씬 더 개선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챌린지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종이 비행기 정윤아 씨가 저에게 보내준 종이 비행기를 제가 받았습니다. 여기에 키워드가 적혀 있습니다. 어, 바로 북한의 지역별 사교육인데요. 이번 시간에 북한의 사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제 경험에 비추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여기 와서 여기 동네 학원
통지한다고. 아, 아이고 내 힘들어. 어머. 탑승 인원이 스물한 명이래. 내 어머 못 따라가는 게 힘들어가지고. 어우야. <laughs> 이거 이거 다 못 본다, 비가 와서.
어, 맞아.
아이고. 자항실에 어머머. 이거.
That's not good. Okay, that's not good.
Now there's a bad
Oh, you're in a plane. Come on. You missed! You can't stop here. We're like sitting ducks.
귀가가 간지러워 이렇게 발 빨다가 귀를 저기 우비다가 예, 저래. 예, 저러니까 내가 지금 오늘은 아유 그래 그냥 오늘 목에 걸었던 칼을 벗겨줬더니 저렇게 지금 좋아서 힘차게 빱니다. 예. 개도 사람도 더운 정말 전기가 없으면 에어컨이 없으면 도저히 불편해서 살 수 없는 드디어 그런 무더운 예, 여름이 시작되었습니다. 아, 저는
저기요. 어서 오세요. 모두가 예뻐지는 은행, 너무 예쁜 은행입니다. 예뻐지는 은행이요? 어떻게 하면 돼요? 예쁜 마음을 저축하시면 됩니다. 저축해드리.
어, 어, 삼천 원을 가지고 여기도 뿌리고 저기도 뿌리고. 이거는 나 봤어. 어, 그래도 뭐 알아 진짜. 여보 안 들어와? 이 남자들 말이야 빨리 합류하라 빨리.
우산, 우산은
아, 우산은 저기다 꽂고. 그렇지.
저쪽이요, 반대쪽.
이거 김정은이도 보는 영상인데 똑바로 하라. 이리 오라 빨리.
Que legal, galera. O país é diferente de tudo que a gente já viu, já imaginou. Você quase não vê carro na rua, todo mundo de bicicleta. É até estranho na Ásia, um país onde não tem um monte de moto.
그래요? Vai segurando aí.